안녕하세요. 행복입니다. 벌써 행복한 라디오의 네 번째 사연이네요. 오늘은 공육가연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그럼 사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짝사랑하는 애의 여친이 제 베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 고민되고 힘들어서 사연 보내게 되었습니다. 저희 학교에는 은근 츤데레인 저의 짝사랑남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의 5년지기 베프가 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저의 베프가 자신이 남친이 생겼다면서 얘기를 하였습니다. 알고 보니 제가 4년째 짝사랑 중인 남자애를 자신도 짝사랑하고 있었는데 그 남자애가 제 베프에게 고백을 하여 사귄다고 하더라고요. 저의 우정인지 사랑인지 이걸 듣고 축하해줘야 할지 화내야 할지 슬퍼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 여러분 도와주세요. 네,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무척 놀라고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. 좋은 생각이나 해결 방안을 아실 것 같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마칠게요. 안녕.